불량 씨피유가 교체됐습니다. 예, 코잇에서 씨피유, 불량 씨피유 교체돼서 왔습니다. 되게 멋지다. 예, 씨피유 장착이 완료됐고요. 전체적으로 세팅은 다 완료됐고, 가이드가 제대로 장착되지 않아서 다시 가이드 장착했고요. 전원을 켠 상태에서는 보, 보드의 엘이디 상태를 좀 집중해서 봐주는 게 좋아요. 예, 제대로 작동합니다. 피씨가 엄청 무거워서 한 무게를 재봤어요. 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보통 피씨들이 이렇게 다 무거워요. 옛날같이 몇 킬로 안 되는 게 아니고 정말 한 손으로는 못 들어. 거의 평균 한 십 킬로그램 이상씩 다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육미리 어르신한테는 피씨를 추천해드리지 않았는데 자꾸 새 피씨를 사시겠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납품을 했는데 어, 성격이 너무 급하셔. 그리고 케이스도 정말 예쁜 걸로 구하고 최상으로 만들어서 지금 가지고 가는데, 약간 아쉬운 거는 이 어르신이 앞을 못 보셔. 예쁘게는 만들었는데 어르신은 모르시겠지. 그래도 뭐 그래도 예쁜 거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어르신, 저희 컴퓨터 때문에 연락드렸는데요. 주소 좀 넣어주세요, 문자로. 주소요, 주소. 아, 저 지금 못 적어요, 운전을 해서. 문자로 좀 넣어주세요. 문, 문자 못 보내신다고요? 이따 전화 다시 드릴게요, 출발할 때요. 오늘 상장한 성일하이텍입니다. 배당은 하나 받았는데 일단은 구만 칠천 원에 걸어놨어요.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.